별이야, <laughs> 부르니까 안녕하세요, 침새락의 송침새입니다. 별이랑 산책 중이고요. 앉아 있다가 부르니까 또 이쪽으로 확하고 가네요. <laughs> 아, 초록초록합니다. 초록초록하네요. 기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의 저녁은 어떠신지요? 우리 별이는 풀이랑 놀고 있네요. 풀을 먹는 건지, 어쩌는 건지, <laughs> 오늘도 행복한 저녁 되시구요. 편안한 저녁 되시길 기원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춤세락의 송춤세였습니다.